나는 양반이니까 놀고 형님은 일해야 돼. 근데 뭐가 불만이라고 지금 자꾸 시비 거시는 거야?
너 하는 게 불만이야, 너 하는 게.
형님 뒤에 아답터랑 선 있어. 아니 의자 밑에, 의자 밑에.
아, 이인병하네.
네, thank you. 요것이 앰프예요, 앰프. 아셨죠? 컴퓨터하고 앰프를 딱 연결을 하면 돼. 아, 이 손가락 감각만으로 탁 찔러야 되네. 감각적으로 잘 찔렀어요. 그 다음에 뒤에 똥구녕에다 찔러주고, 인풋이니까 left, right 찔러주고, 그 다음에 손 작업을 하면 돼요. 나는 양반이니까 놀고 형님은 일해야 되고. 더 높이 해드려요, 사장님? 높을 높을수록 저 정도면 되시겠어요? 형님 앰프 같이 들어요. 잘 풀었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, 아이, 클립으로 하지, 이런 거, 씨, 왜 이따구로 해갖고. 사람 힘들게 하네. 아, 짜증나네. 클립으로 하지, 왜 이따구로 해.
아, 좀 길게 뜯어, 선을.
길게를 왜 뜯어요? 지금 선이 모자라서가 아니고, 지금 선이 넘쳐서 문제고, 옆으로 구멍이 가려서 문제인데, 지금. 됐다.
이명하네. 너는 구멍 하여튼간 못 뚫는 데는 천재적인 기술을 타고났어, 내가 볼 때는. 에?
억울하냐고요.
억울하진 않아.
근데 뭐가 불만이라고 지금 자꾸 시비 거시는 거야.
너 하는 게 불만이야, 너 하는 게.
Weekend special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노래들은 많이, 말은 줄이면서. 자, 한동준 에프엠 팝스에서 드리는 선물 소개해드립니다. 강원도 빈티지 스타일 펜션 팜스테드에서 주중 사 인 가족.
아, 띨빵 정말로.
아, 아, 몰라. 일단 뜯어볼게요. 쟤를 다시 바꿔주세요.
아, 거기 있잖아!
아, 이걸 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 알았어.
아.